손학규 민주통합당 전 대표가 완전 고용과 진보적 성장 등을 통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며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보도에 조근호 기자입니다.
손학규 전 민주통합당 대표가 오늘 오전 서울 광화문 광장에 있는 세종대왕상 앞에서 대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손 전 대표는 출마 선언에서 먼저 완전 고용 국가를 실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특히 노동시간 단축을 통해 노동자들에게는 저녁이 있는 삶을 보장하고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을 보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좋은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완전 고용국가를 실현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고용률을 달성하겠습니다.
손 전 대표는 이를 위해 수출과 내수, 대기업과 중소기업, 수도권과 지방이 조화를 이루는 진보적 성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손 전 대표는 또 특권과 강자 독식의 경제 구조를 타파하고 반값 등록금과 무상교육 등 보편적 복지를 실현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개발 독재 시대의 시혜적 복지로는 우리 국민이 겪는 민생 불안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보편적 복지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인격적으로 동등한 사회를 구현하겠습니다.
손 전 대표는 이와 함께 서울대와 지방국립대의 공동학위제 등의 교육정책을 제시했고 남북경제협력이야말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최선의 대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손 전 대표는 지난 오 년 동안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국가가 사리사욕의 도구로 전락했다고 이명박 정권과 새누리당을 혹평했습니다. CBS 뉴스 조근호입니다.